자, 여기는 미적분학 기본 정리 첫 번째 내용이죠. 저 뭐 이게 이제 응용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어, 일단 요거를 잘 어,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어, 여기 단순히 그냥 보는 건 어, 어렵지 않아요. 이게 예를 들어 어, 영에서 x까지 어, 이게 아무리 복잡해져도 어, 아무리 복잡하게 어, 적분을 하라고 해도 어, 그러니까 실제는 이게 피적분 함수가 적분이 안 되는 경우도 어, 요걸 미분은 할 수가 있는 게 되겠죠. 이렇게 어, 이게 제가 좀 변형을 시킬 수가 있는데 어, 예를 들어 예, a에서 x까지 있는데 여기 x에서 a까지 하면 어, 우리가 이제 여러분 알고 있는 것처럼 이게 적분 구간을 바꿔주면 어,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어, 이 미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바꿔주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만약에 이제 a에서 x까지가 아니고 일반적인 다른 함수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거는 이게 이제 합성함수예요. 예, 예를 들어 어, a에서 x까지 ft dt를 어, 이게 large x로 놓으면 large fx, 그 x에 관한 함수예요. X에 관한 함수. 어, 그러면 요거는 지금 뭐냐면 어, f의 x 대신에 지엑스가 들어가 있죠. 이런 모양이에요. 합성함수 미분처럼 해서 f prime gx, 그러니까 미분해서 gx 넣고 g prime x는 뭔지 모르지만 그러면 f prime은 여기서 본 것처럼 f prime이 예, 에프엑스죠. 그렇죠? 어, 그렇게 이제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에프지엑스 g prime x 형태가 되겠네요.
어, 뭐 간단하죠. 예를 들어 이제 어 이게 요게 이제 좀 더 복잡해져서 예를 들어 에이치엑스에서 에프엑스, 지엑스까지 어, 이렇게 합성이 돼 있으면 여기 여기 첫 번째 본 것처럼 어, 아래쪽 어, 경계에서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여기 에이치엑스에 대해서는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위에부터 보면 합성함수로 f prime large f gx로 보면 되니까 f prime gx g prime x고 그 다음에 아래쪽은 마이너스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f prime hx h prime x가 돼요. 그러니까 fgx g prime x fhx h prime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뭐 이런 뭐 이거는 어 간단한 거니까 어 요거의 이제 응용 버전으로 기억을 해 놓으면 돼요. 어, 여러분 책에는 어, 강의 교재에는 어, 삼 점 일구 문제 삼 점 일구에 그런 형태가 어, 많이 나와 있는데 아, 많이 나와 있죠. 어, 뭐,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어, 어, 예를 들어 x제곱에서 이엑스까지 dx분의 d를 하라. 여기 에프티도 일자기면 이의 t승 코사인 삼 티. 그러면은 어, 이엑스 넣으면 코사인 삼 곱하기 이엑스니까 육 엑스 곱하기 이엑스의 미분 마이너스 이번에는 x의 제곱 코사인 삼 엑스 제곱 곱하기 x의 제곱 미분하는 게 이엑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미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제 미분 값이 되겠죠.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미분을 할 수 있게 되겠네요.